서울 역삼동 한복판에서 힐링을 즐길 수 있다는데
위로 올라가는 곳이네. 어?
계단을 올라 도착한 옥상 매장. 뭐가 있길래 힐링이래요?
오.
옥상에 자리한 낭만적인 고깃집.
분위기 좋다. 이런 분위기에 도심 속에 이런 공간이 있다니. 여기다가 맛있는 음식과 그리고 아름다운 그녀.
우리 오늘 옥상 데이트.
그냥 혼자서. 얀.
형?
아, 이 분위기가 이 남달라.
음, 퍼펙트.
분위기 좋다. 여기서는 뭘 먹어도 그냥 다 맛있을 것 같은 이런. 아, 초까지 향이 나는 초야. 아이고, 감사합니다. 어떻게 이런 장소를 또 하, 여기서 하시게 됐습니까?
어.
아, 옥상에다가 이렇게 차리려는 게 아이디어는 어, 어떻게 생각하신 거예요?
아, 도심 속에서 이렇게 많이 필요하시는데 이 힐링할 수 있는 공간을 만들기 위해서 이렇게 장소를 만들었습니다.
오. 아. 어.
하늘이 뚫려있는 낭만적인 공간. 그곳에서 즐길 수 있는 음식들도 아주 스페셜하다고 하는데요. 고기 빨리 좀 주세요.
아, 예, 사장님. 아, 이 고기랑 이게 와규군요.
와규 뭐예요?
와규는
나 혼자 뭐 하는 거니 설명 좀 해주세요.
이거야. 알겠지? <laughs>
일본 최고급 소고기인 와규. 촘촘한 마블링과 선홍빛 빛깔. 와, 정말 스고이데스 스고이데브라데베지다.
꽉 차 있다. 야, 직접 한번 구워볼까? 응? 어, 직접 구워보는 맛도 있어요. 자, 요렇게 해가지고 이 많이 올리면 안 돼. 몇 점씩만 딱 올리고 하고 그 다음에 또 바로.
맞아.
어, 이 향 좀 봐요. 지금 카메라 찍고 계신 분들 지금 표정들이 지금 야, 이 저쪽으로 좀 가라. 어우, 입 다물고 찍으세요.
노릇노릇 옷을 갈아입으면서 맛을 더해가는 와규 구이. 제가 직접 구웠는데요. 어쩜 이렇게 잘 구울까?
자, 요건 다 익었어. 야, 자, 이거 먹어봐. 야, 내가 구운 거 먹어봐. 어, 내가 구운 거 먹어봐.
이렇게?
소금만 살짝, 우린 소금만 살짝. 아이스크림이다. 이거는 이가 지 역할 하기도 전에 혀에서 이미 그 아밀라제로 이 고기 단백질을 녹여버린다 아주. 야, 이게 거짓말인지 아닌지 네, 먹, 먹어, 먹어봐, 먹어봐. 아, 진짜로. 고봐, 고봐. 표정 봤잖아.
표정 보셨죠?
표정 봤잖아. 그 잠, 잠깐의 그 이게 세종대왕님께 미안한데 여러 가지 그 우리 한글 중에서 표현할 수 있는 게 저 표정 하나로 끝나는 거야.
아이스크림 녹듯이 혀 위에서 살살 녹아 없어지는 와규. 아, 행복하다.
시원하게 드시라고 얼음 탕수육 나왔습니다.
아, 얼음 탕수육이요.
예.
얼음?
얼음과 탕수육의 이색 만남, 얼음 탕수육.
헉? 이게 뭐예요?
예.
웬, 웬 새똥이 나왔어?
이건 먹물 치킨 가라아게라고요.
치킨에 오징어 먹물 튀김옷을 입힌 먹물 치킨 가라아게. 이색 콜라보레이션의 낯선 비주얼의 두 음식. 이야, 군침 돌죠?
맛있겠는데 이거? 어, 이게 여기 여기에 별미군요.
네, 맛있습니다.
어, 어 다시 한번 이거 해주십시오. 어우, 이거 가, 어우, 야, 엄지가 굉장히 굵어요.
<laughs>
어, 감사합니다. 맛있게 먹겠습니다.
예, 맛있게 드세요.
예, 야, 먹어봐요.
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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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합격. 그 이거, 이걸 오징어 먹물 갈아올게.
합격. 음, 이거.
아, 갈아할게. 음, smells good.
음. 이거 진짜 맛있어.
음, 고소하다.
음.
괜찮다. 괜, 어, 진짜 괜찮다.
괜찮다, 진짜. 어.
어, 좋으니까 막 이런 얘기가 나온다.
아, 누나 하지 마.
아우, 언니는 정말. 음, 이 두 개가 꼭, 꼭 먹어봐야 할 필수 아이템이다.
이게 제일 좋아. 어.
자, 오늘 하루 종일 수고했고, 아, 오늘 좋다. 음,
Cheers. 오늘 진짜 좋아.
수고했어.
하루의 피로를 말끔하게 씻어주는 운치 있는 도심 옥상 테라스. 하늘 한번 올려보기 힘든 바쁜 도시인들에게 아주 특별한 힐링을 전해주는 낭만적인 공간이었습니다.